와! 안녕하세요, 제니퍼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데일리 메이크업에서 가장 정성을 많이 들이는 곳이 어디세요? 어, 저는요, 아이 메이크업입니다. 아마 어, 개인의 특성에 따라 다르실 텐데요. 어, 립에, 어, 립 메이크업에 집중하시는 분, 아니면 피부 표현에 집중하시는 분, 어, 여러 가지실 텐데요. 저는 아이 메이크업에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고요. 그래서 속눈썹 어, 컬링하는데 굉장히 예민한 편이랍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메이크업 할 때는 이게 컬링이 내, 제 마음에 들 때까지 계속해서 컬링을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어떨 때는 진짜 어, 미친 거 아니니 <laughs> 할 정도로 시간을 많이 소비하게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저는 뷰러를 하고 그 다음에 마스카라 바르고 그리고 다시 우드 스틱으로 불고데기를 <laughs> 불고데기를 해서 컬링을 고정을 시키는데요. 예전에는 그 다 쓴 마스카라 앞쪽에 솔을 제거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써보기도 하고요. 어, 솔을 제거하고 거기다가 불고데기를 만들어서 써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실핀을 펴서 또 써보기도 했고요. 그리고 다시 마지막으로 제가 쓴 게 우드 스틱인데 어, 우드 스틱에 그만 제가 정착을 하고 말았죠. 어, 근데 뭐 우드 스틱도 그냥, 어, 그냥 그냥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 이번에 속눈썹 고데기를 써보고 나서는 제가 마치 <laughs> 문명을 만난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사용한 고데기는요, 업그레이드 버전인데요. 짜자잔, 이거랍니다. 어, 요렇게 생긴 케이스 안에 들어있고요. 제가 음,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케이스 안에 요렇게 들어, 요렇게 들어있고요. 자, 여기 지금 휴대하기 좋은 모양으로 나와 있는데 어, 위쪽에 탭을 열면 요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번에 어, 리뉴얼이 되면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용량, 배터리 용량이 굉장히 어, 짱짱하게 업그레이드가 돼서 사용 시간도 굉장히 늘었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여기 전원을 켜시면은 일 단계, 이 단계로 열을 음, 원하는 온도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로 충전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탠드형이라 쓰고 나서 이렇게 음, 올려놓으실 수도 있답니다. 개선된 점들이 많아서 어, 굉장히 좋아졌고요. 그래서 어, 요 속눈썹 고데기는 이게 지금 청담동 유명 메이크업 샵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 제가 은근히 써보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역시 우리 유명한 쌤들이 사용하시는 데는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 메이크업을 해보고 나면요, 깔끔하게 어, 고정이 되면서 요게 지금 제가 쓰던 <laughs> 바로 그 우드 스틱인데, 우드 스틱이나 요런 아이들을 써보면요, 살짝살짝 어, 지금 이렇게 속눈썹 안쪽에 눈꺼풀이 살짝 어, 데이기도 한답니다. 이게 열을 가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어, 은은한 어, 일 단계, 이 단계로 이렇게 열을 조절해서 이렇게 불이 딱 와요. 일 단계, 그 다음에 이 단계 이렇게 조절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피부 상할 걱정 없이 쓸 수가 있으니까 어, 그런 위험이 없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어, 쓰기 좋았고, 그냥 무게도 딱 지금 삼십구 그램이에요. 그래서 그냥 마스카라 쓰듯이 그대로 어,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원 켜고 어, 온도만 나, 나한테 맞게 일 단계나 이 단계에서 선택을 하시고요. 그래서 굉장히 가벼우니까 마스카라 하듯이 이렇게 컬링을 어, 하시면은 깔끔하고 완벽하게 어, 고정이 되는데, 픽싱이 딱 완벽하게 되고 나면요, 여덟 시간 동안 처짐이 없는 컬 고정력이 생기기 때문에 완전 짱짱해서 사실 써보고 더 놀랐던 어, 아이랍니다. 지금 바로 마스카라 다음에 속눈썹 고데기로 이렇게 어, 고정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스무스하게 픽싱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 어, 속눈썹 고데기 안쪽에 속눈썹을 빗게 되는, 어, 빗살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그 빗살 문양이 속눈썹을 한 올 한 올 빗어주니까 뭉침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 단계의 온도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 단계의 온도로 사용하고 있는데 어, 정말 너무 편하네요. 자, 저는 이제 속눈썹 고데기에 어, 여기에 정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어, 아이 메이크업 저처럼 신경 쓰시는 분들은요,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어, 제니퍼는 다음에 또 신박한 제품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려요.